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서 제12장 31절 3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바로는 히브리 백성들에게 해방을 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그로 인한 재앙이 한 단계씩 강도가 높아집니다. 끝내 10번째 재앙 앞에 서서야 그는 결국 두 손을 들었습니다. 미리서 손들었으면 좋았을 것을 망할 대로 망하다가 결국 항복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말한 대로 그대로 다 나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라 그렇게 허락합니다. 처음 재앙이 내리기 시작할 때 바로는 그때마다 해방시켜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재앙이 그치면은 그 약속을 어겼습니다. 나중에는 히브리 백성들을 해방시켜서 다 내보내놓고도 다시 그의 마음이 변심해서 또 쫓아갑니다. 그러다가 모두 다 홍해바다에 수장되어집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우리가 쉽게 어기면은 안 됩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히브리 백성들의 해방을 끊임없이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쉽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린 재앙들을 통해서 겨우겨우 꽉 쥐고 있었던 손을 하나씩 펴기 시작합니다만은 확실하게 손을 펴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나가지 말고 이 땅에서 제사하라고 허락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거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나중에는 바로가 그래 그러면 좋다. 너희들 남자들만 나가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모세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양과 가축들을 놓고 사람들만 가라. 그런데 모세는 아니다. 우리 백성들이 다 나가고 모든 양과 가축들 재산들도 다 들고 나가야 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결국 10번째 재앙, 장자의 재앙 때에 가서야 바로가 두 손을 다 들고 항복합니다. 그러면서 모두 나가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32절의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면서 항복합니다. 모세는 적당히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이 백성들을 애굽에서 확실하게 해방시켜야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홍해바다까지 건너서 애굽과의 관계를 확실하게 끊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런 뜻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아차 하면은 과거를 그리워했습니다. 조금만 힘들면은 옛날 애굽 땅에서 살았던 그때가 좋았는데 하면서 그때를 그리워했습니다. 하나님은 섭섭했습니다. 이들을 내 해방시켜 놓았더니 아차 하면은 옛날이 좋았다고 옛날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들의 과거의 매인 근성을 빼내기 위해서 광야 40년 생활을 허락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거의 장망성, 장차 망할 성을 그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적당히 타협하지 말고 확실하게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확실하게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확실하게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